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 치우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바로 다시 세우는 수요일의 재충전의 시간, 수요 리워드 시간입니다. 우리 주일에 살펴봤던 요나서 마지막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해 봅시다. 요나서 4장 말씀을 우리 나누었었는데요. 요나서 4장 1절에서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분노하고 있는 이유, 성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이 뜻을 돌이키신 모습을 보고 굉장히 실망하고 또 하나님께 분노하고 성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선민으로 택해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민족에게만 귀속되기를 바란 모습이죠. 하나님 이렇게 성내고 분노하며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거듭거듭 말하고 있는 이 문제적 인간 요나에게 박넝쿨을 예비하셔서 괴로움을 면하게 하시고요. 끝까지 기다리시면서 대꾸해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설명해 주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죠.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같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4장 6절 시작 말씀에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통 하나님이든지 이 여호와든지 이 둘 중에 하나만 표현되는 게 뭐 상식적인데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겹쳐서 나왔습니다. 여기 두 단어가 같이 등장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역사의 흥망성쇠를 쥐고 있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또한 여러분의 섬세한 호흡과 또 아픔까지도 고민까지도 간과하지 않으시고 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이 두 단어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설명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 경영을 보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다스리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못 보고 또 깨닫지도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마지막 11절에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자가 12만 명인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요나서 말씀을 마무리하십니다. 여기 아끼다라고 말했던 이 히브리 단어의 의미가 무엇이었나요? 누구누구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탄식과 눈물, 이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그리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탄식을 의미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이었습니다. 요나가, 그리고 우리가요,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어진 것들, 이 박넝쿨이라든가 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은혜와 축복에만 집중하고 있는 동안, 또 그것이 내 것인 양, 내 것인 것 마냥, 내 의지나 내 노력으로 얻어진 것 마냥 착각하면서 이 사라졌을 때 분노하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은요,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고 또 아파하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하나님은요, 모든 생명을 아끼시는 분이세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요, 누구에게나 공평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이 결론의 메시지입니다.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간결한 명령은요, 세상의 모든 존재를 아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도 세상을 바라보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믿는 역시 우리 역시 모든 생명을 아끼고 존중하며 존귀 여기며 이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향한 그 자들에게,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라는 명령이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나서 4장은요, 이후의 요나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열린 결말로 끝이 났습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또 이어지는 가로에 이어지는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너는 어떻게 할래? 너희는 어떻게 할래? 이 질문을 던져주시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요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 깨닫고 또 누린 은혜들을요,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적용하여서 자비하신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또 기쁨을 누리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 한 영혼을 살리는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시온 여호수아 모든 지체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가지 질문 정도 같이 한번 나눠봅시다. 요나서 4장 2절에서는요, 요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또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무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에게 하나님이란 어떤 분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개인이 경험하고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고백한 것들을 우리 지체들과 나누면서 풍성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는요, 요나서는 오늘 본문 이후에 이 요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열린 결말로 끝났다고 했죠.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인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이 질문을 던지시면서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 이후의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각자 한번 써 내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는 어떻게 했는지, 또 그 이후에 이 니느웨 백성들 어떻게 됐는지, 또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의 상상을 동원해서 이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요나서 이후의 스토리를 한번 적어보는, 고백해보는 여러분의 모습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러면 이 두 가지 질문을 같이 한번 적용하고 여러분 한번 스스로 고백해보면서 남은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의 은혜와 이 평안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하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사랑합니다.